4년간 총액 70억 원, 지난 겨울 삼성이 우완 투수 최원태에게 제시한 조건이었다. 당시에도 과도한 대우라는 평가가 나왔고 이번 정규 시즌에서도 두드러진 모습을 보이지 못해 그 논란에서 자유롭지 못했던 그가 가을야구에서만 보이던 약점을 최고의 투구로 극복하며 모든 의문을 날려버렸다. 실로 예상을 뛰어넘는 환상적인 피칭이었다. 최원태는 9일 인천 SSG랜더스필드에서 진행된 2025 KBO리그 포스트시즌 준플레이오프 1차전에 선발로 나서 6이닝 2피안타 1볼넷 무실점의 압도적인 성적으로 팀의 5-2 승리를 이끌었다. NC와의 와일드카드전에서 1차전을 내주며 2차전까지 가는 접전 끝에 간신히 준포에 합류한 삼성은 이날 승리로 약 85.3% 또는 68.8%에 달하는 PO 진출 가능성을 확보했다. 지금까지 진행된 준표 34차례 중 1차전 승리팀이 다음 단계로 올라간 경우는 29회로 그 비율은 85.3%에 이른다. 오전 3승제 방식으로 한정해도 16회 중 11회가 진출하며 약 68.8%의 확률을 보였다. 지난 겨울 첫 FA 자격을 얻은 최원태는 시장에서 엄상백과 함께 유일한 선발 자원이었지만 큰 관심을 받지 못했다. 엄상백이 FA 시작 직후 한화와 4년 최대 78억 원에 계약한 것과는 뚜렷한 대비를 보였다. 선발로서의 커리어는 엄상백보다 최원태가 더 나았지만 그의 계약 소식은 쉽게 전해지지 않았다. 원소 속팀 LG가 적극적으로 잡으려 하지 않으면서 영입 경쟁도 뜨겁게 달아오르지 못했다. 더불어 가을 야구마다 부진했던 그의 이력이 인기를 떨어뜨리는 요인으로 작용했다. 마침내 FA 시장이 열린 지 한 달이 되던 날 최원태의 계약이 체결되었다. 불펜 보강을 최우선 과제로 삼았던 삼성의 김원중, 장현식 등 주요 불펜 투수들을 놓친 후 최원태에게 관심을 돌린 것이다. 수요가 많지 않았음에도 삼성은 그에게 4년 최대 70억 원의 계약을 제시했다. 과다 지출 논란이 발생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었다. 정규 시즌 성적만 평가한다면 최원태에게 투자된 4년 최대 70억 원은 명백한 과소비로 보였다. 이번 시즌 27경기에 출전한 최원태는 8승 7패, 평균 자책점 4.91을 기록했다. 124.1이닝을 던져 규정 이닝에도 미치지 못했다. 피안타율 0.271, WHIP 1.44에 이르는 세부 지표 역시 좋지 않았다. 단순히 로테이션을 메우는 역할에 머무는 투수였다. 이러한 성적에도 최원태에 대한 비판이 극심하지 않았던 이유는 그보다 더 좋은 조건으로 FA 연장한 엄상백이 훨씬 더 부진한 성적을 거두었기 때문이다.
엄상백은 이번 시즌 선발과 불펜을 오가며 28경기에서 2승 7패, 1홀드, 평균 자책점 6.58을 기록했다. 피안타율 0.324, WHIP 1.79에 그쳤으며 80.2이닝만 소화했다. 최악의 영입 실패 사례로 평가받기에 충분했다. 삼성 벤치가 최원태를 준플레이오프 1차전 선발로 내세운 것은 처음부터 계획된 것은 아니었다. NC와의 와일드카드 결정전에서 원투펀치인 후라도 1차전 와 원태인 2차전을 모두 사용해야 했기 때문에 내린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 3선발 역할을 맡아야 할 가라비토도 2차전에서 불펜으로 나와 1.1이닝 18구를 던졌다. 준플레이오프 1차전 선발로 내세울 수 있는 투수가 최원태뿐이었기에 박진만 감독에게는 다른 대안이 존재하지 않았다. 하지만 결국 최원태의 1차전 선발 등판은 완벽한 선택이었다. 그는 자신의 힘으로 정규 시즌 10경기와 맞먹는 비중이 걸린 가을야구의 무대에서 몸값을 입증하며 진정한 이유를 보여줬다. 2016년 프로에 데뷔한 이후 최원태는 가을야구 통산 17경기에서 25이닝을 던져 승리 없이 2패, 1세이브, 3홀드, 평균 자책점 11.26을 기록 중이었다. 그러나 이날의 그는 완전히 달랐다. 가을의 사나이로 변신한 최원태는 최고 구속 149km의 포심 21구 과 투심 19구 우로 강하게 밀어붙였고 144km까지 찍힌 슬라이더 25구 와 체인지업 23구 은 SSG 타자들 앞에서 춤추듯 휘몰아쳤다. 위기도 거의 없었다. 1회를 3자범퇴로 막은 뒤 2회 선두타자 한유섬에게 안타를 허용했지만 뒤이은 세 타자를 완벽하게 제압했다. 3회에도 세 타자를 연달아 셧아웃시켰다. ABS존 모서리를 정밀하게 찌르는 공은 그야말로 예술이었다. 이후에도 4회 한유섬에게 볼넷, 6회 박성한에게 안타를 내준 것이 전부였다. 그는 6이닝 동안 93구를 던지며 단 2피안타 1볼넷만 허용했고 탈삼진 8개를 잡아내며 SSG 타선을 완벽히 봉쇄했다. 완벽 그 자체였다. 생애 첫 포스트 시즌 승리를 따낸 그는 데일리 MVP의 영예도 안았다. 삼성 타선 역시 최원태의 어깨를 가볍게 했다. 리드오프 이재현이 1회 초구를 받아쳐 선두타자 홈런을 터뜨렸고 김영웅도 3회 투런포로 미치 화이트와의 선발 대결에서 확실히 우위를 점했다. 최원태의 공이 너무 강렬했던 탓일까? 최원태가 마운드를 내려간 7회부터 SSG 타선이 살아나기 시작했다.
7회 1사 1루 상황에서 고명준의 투런포로 0의 흐름을 끄는 SSG는 8회 2사 뒤 에레디아와 한유섬의 연속 안타, 그리고 최정의 볼넷으로 만루 기회를 만들었다. 하지만 고명준이 풀카운트 끝에 3루 땅볼로 물러나며 아쉬움을 삼켰다. 8회 2사 만루 위기를 스스로 만든 이호성을 끝까지 신뢰하며 위기를 넘긴 삼성 벤치는 9회에 마무리 김재윤을 올렸다. 김재윤은 9회를 3자범퇴로 마무리하며 팀의 승리를 지켜냈다. 경기 후 삼성 박진만 감독은 최원태가 오늘 올 시즌 최고의 피칭을 보여줬다. 팀에 정말 필요했던 투구였다. 가장 반가운 건 볼넷이 단 한 개뿐이었다는 점이다. 이렇게까지 잘 던질 줄은 몰랐는데 너무 고맙다며 최원태를 극찬했다. 서울고 후배 이재현과 함께 수훈 선수로 인터뷰실에 들어선 최원태는 강, 민호 형의 사인이 워낙 좋았다. 사인대로 던지니까 좋은 결과가 나왔다라며 상대팀이 제게 강했던 타자들을 상위 타선에 배치했지만 홈런 같은 건 신경 쓰지 않았다. 스트라이크를 많이 던지고 맞더라도 존 안에서 던지자는 생각이었다. 코너워크가 잘 되면서 경기가 잘 풀렸다라고 완벽투의 비결을 설명했다. 이어 박, 병호 형을 오늘 아침 사우나에서 만났는데 흔들려도 자신감 있게 한 곳에 집중해라는 조언을 들었다. 그게 정말 큰 도움이 됐다. 이닝 교대 때도 계속 응원해줘서 집중력을 잃지 않았다라고 덧붙였다. 서울고 선후배가 함께 인터뷰에 나서자 서로에게 한마디를 부탁하자 둘은 쑥스러운 미소를 지었다. 최원태가 먼저 재현이가 선두타자 홈런을 쳐줘서 더 공격적으로 던질 수 있었다. 실수 없이 잘 막아줘서 고맙다고 말하자 이재현은 정규 시즌 막판에 원태 형 경기 때 실수가 많아 미안했는데 제 홈런이 도움이 됐다고 하니 기분이 좋다라고 웃으며 답했다. 이렇게 해서 오버페이라는 말로 시작된 논란은 최고의 피칭이라는 찬사로 바뀌었습니다. 비난 속에서도 꿋꿋이 자신을 믿고 던진 최원태, 그리고 그의 어깨를 든든히 지탱해준 팀 동료들. 가을야구의 진정한 주인공은 결국 자신을 증명한 사람임을 다시 한번 느끼게 해준 순간이었죠. 오늘 이야기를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야구의 명장면, 그리고 그 뒤에 숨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